안녕하세요. 저는 맑은이 피부과 원장 박용태입니다. 요즘 써마지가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시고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시술들을 많이 받고 계신데요. 써마지를 안 받아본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받아본 사람은 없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술 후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장비인 것 같습니다. 고가의 장비이고 고가의 시술이긴 하지만 이만큼 효과가 좋은 리프팅 레이저가 없다고 생각해서 10년 전부터 쭉 보유하고 있는 제가 사랑하는 최애 레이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10년 동안 기계도 꾸준히 업그레이드 되어서 효과는 보다 좋아졌고 통증은 보다 줄어들었습니다. 10년 전 처음 받았던 시술 통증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시술을 다시 받으신다면 같은 써마지냐고 의심할 정도로 통증이 확 줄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를 악물고 받으셔야 했다면 지금은 통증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전한다고 해도 인간의 노화는 거스를 수 없는 섭리입니다. 탐 크루즈도 늙고 오드리 헵번도 늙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안티에이징이라는 말은 엄밀히 말하면 성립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well-aging은 가능합니다. 오드리 헵번처럼 우아하게, 탐 크루즈처럼 멋있게 늙고 싶어요 라고 하겠죠. 써마지가 더욱 각광을 받는 이유는 바로 이 well-aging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피부 속에서부터 콜라겐을 재생시키고 잔주름과 처진 모공을 tightening 해주다 보니까 노화가 되어도 곱고 자연스럽게 예쁜 얼굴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성형외과 수술로 얼굴을 땡기고 주름을 제거하는 시술의 효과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인위적이고 어색한 것을 싫어하신다면 명불허전의 리프팅 레이저, 써마지만한 시술이 없는 거죠. 반대로 리프팅 레이저를 성형외과 시술로 생각하고 오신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가 시술인데 그만큼 니즈를 채워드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것은 써마지는 현존하는 리프팅 레이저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레이저 중에 하나입니다. 써마지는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고주파 열 에너지가 피부의 진피층까지 넓고 강력하게 작용해서 진피의 콜라겐을 자극하고 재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의 잔주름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과 늘어진 모공을 개선시켜서 피부가 탄도쫀, 즉 탄탄, 도톰, 쫀쫀해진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써마지는 단일 시술로는 가장 많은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레이저이고 피부 진피층의 환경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탄력뿐만 아니라 안색도 맑고 밝아진 효과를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이 리프팅 레이저를 잘못 받고 나서 더 나이 들어 보인다고도 하시는데요. 써마지는 고주파가 진피층까지만 도달하기 때문에 피부가 얇은 분들이 더 선호하시는 레이저이기도 합니다. 써마지의 단점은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고가 시술이라는 거죠. 근데 죄송하게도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써마지 장비와 팁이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요. 그런데 저희 병원 내원 고객분 중에서는 고가 시술임에도 몇 년째 써마지를 주기적으로 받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 말씀에 하루에 커피 한 잔값 아껴가지고 내가 탄력보험 들었다 생각하시고 시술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1년 반에 한 번씩 적어도 600샷 이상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병원에서 꾸준히 시술 받으시는 고객님 중에서는 6개월 간격으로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요. 가격 부담은 있지만 이만한 레이저가 없다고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데미 무어는 써마지를 너무 사랑하고 좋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시술을 받았다는 얘기도 있죠. 시술 주기는 1년에서 1년 반이지만 콜라겐 재생이라는 목적으로 진행되는 시술인 만큼 자주 받아도 전혀 부작용이나 위험성이 없는 레이저 시술입니다. 써마지를 매년 10년 동안 꾸준히 받으신 분이 동창회 가셨더니 야, 너 후배인 줄 알았다, 이런 말씀도 들으셨다 할 정도로 꾸준히 받을 때 더 효과가 좋은 레이저 시술입니다. 첫 번째는 시술자가 피부과 전문의인가 하신 겁니다. 레이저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피부과 전문의가 아닌 병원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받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저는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술할 때 피부의 구조와 레이저의 작용 원리를 확실히 알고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시술은 오직 피부과 전문의들만 가능합니다. 두 번째, 숙련된 시술자인가? 써마지 시술은 그 숙련도에 따라서 효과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마, 볼, 턱선 등등 시술의 방향이나 깊이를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시술자의 노하우에 따라서 효과가 차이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시술을 할 경우 화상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시술 경험이 많은 피부과 전문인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품 팁을 사용하는가? 가끔 보면 어떻게 저런 가격으로 시술할 수 있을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정품 팁을 사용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